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우크라이나 전황 알려드리겠는데요. 뭐 여러분들 주말간에 보도 보셨죠? 바로 케르치 대교, 크림반도와 러시아 본토를 이어주는 어, 십구 킬로미터 길이의 뭐 아주 큰 어, 대교인데요. 여기는 이제 철교가 있고 또 도로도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폭발 사고가 나서 케르치 대교가 일부 구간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어, 이런 그, 그 엄청난 사건 때문에 주말을 뒤흔들었는데 여기뿐만 아니고 어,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 본토에 있는 전략 폭격기 운영하는 공군기지를 때려서 전략 폭격기 두 대를 격파를 해버렸어요. 파괴를 시켜버렸어요. 이런 본토 공격, 그리고 또 전선에서도 계속되는 러시아군의 피해, 이런 여러 가지 소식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전과를 먼저 보겠습니다. 어, 병력은 어, 그제는 삼백팔십 명, 그리고 어제는 사백사십 명 사살했습니다. 꽤 많죠. 매일 하루에 한 개 대대 이상의 러시아군이 사살되고 있습니다. 전차는 여섯 대, 그리고 어제는 열네 대 격파, 어제가 더 많습니다. 장갑차는 열여덟 대 격파, 그리고 어제는 스물두 대 격파. 어, 그러니까, 어, 이틀간에 걸쳐서 전차, 장갑차, 그리고 병력 다 합해서 한 개 기계화 대대분의, 어, 각각 한 개 기계화 대대분의 병력이 사라지고 있다. 장비가 사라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차량은 그저께는 열세 대, 어제는 열다섯 대 격파되었고, 특수장비는 그저께 한 대가 격파되었습니다. 야포는 그저께는 네 대 격파, 어제는 열여덟 대 격파. 그러니까 야포 십팔 문이 격파됐다고 하는 것은 한 개 포병대대가 사라졌다는 것이죠. 안 그래도 지금 포병 전력이 아주 취약성을 보이고 있는 러시아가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개 포병대대씩 사라지고 있다. 이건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다련장 로켓도 그저께는 한 대 격파, 어제는 세 문 격파, 그리고 헬리콥터가 각각 하루에 한 대씩 격추가 됐고요. 무인항공기 이란에서 지금 많이 들어왔죠. 자폭형 무인기도 있고, 어, 그리고, 어, 공격 무인기도 있고, 뭐 그런 무인기인데, 에, 그저께 열두 대 격추, 그리고 어제는 일곱 대 격추 등의 많은 무인기 격추 전과가 있고, 미사일은 어제 순항미사일 한 발 격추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병력과 전차, 장갑차 이런 기계화 장비 또 기계화 병력들은 주로 세베로도네츠크 남쪽에 있는 바흐무트 이 지역에서 발생한 전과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야포는 헤르손 그 남쪽에서 우크라이나 군이 대화력전을 통해서 얻은 전과가 상당 부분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동부전선과 이 남부전선에서 큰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또 어떤 상황이 있어 나가고 있는가 알아보겠습니다. 자, 나토는 그리스와 슬로바키아의 전차 백 대를 우크라이나 공급하기로 했다라고 하네요.
그리스는 레오파르드 투 에이 포 전차, 그리고 슬로바키아는 T-72 전차 계열들이죠. 뭐 이런 것들을 어, 우크라이나에 제공하기로 했는데, 이게 만약에 들어간다면 아주 쌩쌩한 전차로 한 개 기계화대대 여단, 그리고 한 개 기갑여단 정도 분량의 어, 그런 전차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어, 우크라이나 편제로는 뭐 거의 한 두 개 전차 대대 정도가 되는 분량이고, 우리 한국군 편제로는 세 개 전차 대대 정도의 분량이니까 정말 무서운 거죠. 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의 사령관, 총사령관을 또 교체했다고 하는데, 이게 러시아가 공식 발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사령관을 교체한 게 여덟 번, 아홉 번 정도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프라우드지는 이번 케르치 대교 사건은 에스비유, 즉 우크라이나 정보기관의 공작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요. 그에 반해서 우크라이나 대통령실 고문이죠, 포돌락. 그 포돌락은 이 케르치 대교의 사건은 러시아의 에프에스비와 군부의 충돌의 결과다. 그래서 에프에스비가 군부를 엿먹이기 위해서 벌인 짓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능성은 좀 상당히 떨어지긴 합니다만은, 이런 이야기를 딱 하면은 뭔가 또 이 군부는 에프에스비를 쳐다보고 에프에스비는 아, 우리가 왜 또 이렇게 해서 어 뭔가 좀 갈등이 살짝 생기는 반관계가 어 작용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또 이 에프에스비가 벌인 짓이다 라고 하는 게 뭔가 또 설명이 되는 부분이 또 있어요. 제가 좀 이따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영국은 이 케르치 대교의 손상이 남부전선 러시아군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그 예고를 했는데, 이거 뭐 당연한 것이죠. 케르치 대교 이 다리 하나로 지금 남부전선 헤르손 자포리자 쪽에 보급이 들어가고 있는데, 그게 지금 끊어지면 보급 끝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러시아가 안전 우려를 무시하고 이렇게 지금 파괴화된 케르치 대교의 철도를 부분 재개한다. 자, 그러면 철도라고 하는 것은 이 화물차가 있고 기관차가 있고 화물차를 어 여러 량을 엮어서 어 지나가죠. 그럼 지나갈 때 철도는 또 이렇게 덜컹덜컹하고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래 위로 또 뭔가 무게가 또 전달될 것이고, 그래서 지금 데미지를 엄청나게 입은 이 철교가 과연 안전할 것이냐? 기차 조종사는 목숨 걸고 지금 건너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거의 뭐 러시안 룰렛 같은 이런 어 사고가 누구에게 발생할지 모르니까 이 기관차 조종사들은 굉장히 불안함을 어, 무릅쓰고 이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가라니까 가야 되니까. 자, 이런 상황이다. 자, 우크라이나 정보국이 발표하기로는 러시아 전차병들이 지금 소집되고 나서 열흘간, 불과 열흘간만 훈련받고 전선에 투입되고 있다. 그러니까 그게 도대체 뭘, 어, 어떤 능력을 가지겠냐? 조종은 제대로 할 수 있겠냐? 그리고 포는 제대로 쏘겠냐? 포 쏠 때 정확도는 있겠냐?
제가 한번 그 체험을 하느라고 한번 쏴봤는데, 아유, 저는 그거 하니까 안 맞아요, 이게. 분명히 여기 타겟 십자가 딱 있는데 이걸 딱 조준해야 되는데 조금만 딱 움직이면 포가 쓱 움직여서 지나가 버려. 또 조금만 이렇게 하면 쓱 이만큼 오고, 정말 어, 많은 훈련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이제 이 전차였는데, 과연 열흘만 훈련하고 그 기동간에 그리고 야간에 그리고 정말 목숨이 걸린 긴박한 상황에서 제대로 조준이 되겠냐라는 어, 생각이 되죠. 그러니까 뭐 지는 겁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총리 사측 메일로 바이락타르사에 접근을 시도했는데 이 때문에 지금 튀르키예가 아주 화가 났다라는 거예요. 러시아 이 사이버 전사들이 우크라이나 총리, 나 우크라이나 총리야 하고는 바이락타르 씨이오에게, 바이락타르 씨이오가 누굽니까? 바로 어, 에르도안 대통령의 사돈이죠. 그 씨이오에게 접근해서 그걸 열고 뭐 이 총리가 보낸 편지를 다운받아 버리면 랜섬웨어 감염되고 이제 이런 걸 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락타르 지금 현재 무인기를 보내서 어, 우크라이나에게 상당한 전과를 올려주고 있는 그 바이락타르사인데, 문제는 에르도안 튀르키예 터키 대통령의 사위, 자기 아버지다 이거예요. 사돈입니다. 자, 에너호다르 원전 어, 지금 굉장히 그 문제가 되고 있는데, 여기에 인근에 또 이스칸데르 미사일을 갖다 놨는데 그 이스칸데르 미사일 인근에서 이스칸데르 미사일이 폭발했는지 뭐가 폭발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에너호다르 원전에 가깝게 붙여놓은 이 이스칸데르 탄도미사일 기지 쪽에서 큰 폭발 사고가 발생했다. 그로 인해서 정전이 발생했는데, 아니 원자력 발전소 근처에 왜 탄도미사일 기지를 갖다 놓습니까? 어, 러시아. 그리고 러시아는 자포리자시 민가에다가 에스 삼백 지대공 미사일을 지대지 용도로 쏴서 열 발을 아파트에다가 집중 사격을 했다고 합니다. 정말 나쁜 놈들이죠. 러시아가 바흐무트, 그러니까 세베로도네츠크 남쪽 그 바흐무트 일대에서 사흘간 무려 삼십 차례에 걸쳐서 우라 돌격, 그러니까 묻지마 돌격, 야 무조건 뛰어가, 이거를 삼십 차례나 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엄청난 사상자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그게 주, 대부분 바흐무트 쪽이다 라고 하는 보고가 있고요. 자, 이런 상황을 바탕으로 주요 소식 들어갑니다. 첫 번째입니다. 지난주 우크라이나군이 운영하는 I want to Live, 즉 항복 신청 전화를 통해 항복을 신청하고 비엠피 투 장갑차를 몰고 우크라이나군에 투항했던 장병들에 대한 처분이 발표되었습니다. 전선의 러시아군에게 빠른 속도로 영상이 돌면서 러시아군이 크게 동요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지난주 헤르손 전선에서 비엠피 투 보병 전투 장갑차를 몰고 투항해온 러시아군 세 명에 대한 신문과 처분을 끝냈으며 이들은 석방되어 자유의지에 따라 그들이 원하는 곳으로 갔다고 우크라이나군 당국이 현지 시각 시월 칠일 관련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 영상에는 마스크와 두건으로 얼굴을 철저히 가리고 음성을 변조한 러시아 군인 세 명이 우크라이나군 당국자로부터 신문을 받는 장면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영상에서는 이 장병들이 왜 투항했는지, 앞으로 어떤 처분을 받게 될지에 대한 안내 내용 외에 이들의 신원을 유추할 만한 어떠한 정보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우크라이나 당국은 약속한 대로 이들의 신원을 철저하게 비밀에 붙이고 이들의 자유를 보장하되 이들의 동의를 받아 전쟁이 끝나 본인들과 가족들의 안전이 확실하게 보장될 때까지는 우크라이나 영내에서 생활하도록 했습니다. 이들은 각각 만 달러의 투항 보상금과 오천 달러의 장비 보상금을 현금으로 지급받았는데요. 관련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유포되자 전선의 러시아 장병들은 크게 동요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남부전선의 러시아군은 크림반도의 케르치대교 차량용 도로 구간이 파괴되면서 가뜩이나 어려운 보급 상황에 더 악화될 것이라는 공포에 떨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 유포를 통해 더 많은 러시아 장병들의 평화적 투항으로 이어져 더 많은 생명이 목숨을 보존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난주 말쯤에 이 영상을 보여드렸었죠. 어, 그래서 여기 지금 삼십 밀리미터 비엠피 투 장갑차에 삼십 밀리미터 포신에다가 백 기, 그리고 기관총에다가 백 기, 이렇게 해서 이제 투항합니다. 아, 알고 보니까 이게 이제 세 명이 있었던 거죠. 어, 조종수, 그리고 뭐 포수, 차장, 뭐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예, 그래서 우크라이나군이 이제 이들을 인도를 받습니다. 그 항복의 전화, I want to live 전화를 통해서 우리가 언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어디로 가겠다 라고 하고는 이제 그 약속한 대로 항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이렇게 제가 이제 모자이크 처리를 했는데 얼굴을 완전 두건으로 어, 씌워서 누군지 알아보지 못하게 하고, 목소리는 어, 스피드를 빠르게 돌려서 뭐 띠띠띠띠 하는 뭐 그런 어, 목소리가 나오게끔 해서 누군지 신원을 알 수 없게끔 하고, 이 사람이 이제 우크라이나 신문관이죠. 어, 니들은 지금 나가서 이제 자유롭게 생활해도 돼. 근데 러시아로 돌아가고 싶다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 러시아에 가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 달러. 그리고 니들이 갖고 온 비엠피 투 장갑차 상태가 좋아. 그래서 일 인당 오천 달러 장비 보상금 해서 만 오천 달러씩을 주고, 어, 모처에 안전하게, 에, 생활할 수 있도록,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고, 전쟁이 끝나고, 그리고 전쟁 끝난 그 전후 처리가 안정화되어서, 어, 이제는 뭐 가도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될 때 보내주겠다, 어, 라고 하는 내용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 쪽은 텔레그램이 에스엔에스로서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데, 이 텔레그램, 우리로 치면 카톡 단톡방에 이게 그냥 쫙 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러시아군이 야, 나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전투하다가 계속 지금 죽어나가는데 차라리 저렇게 만 오천 달러 받고 어, 몇 달 숨어 있다가, 그리고 만 오천 달러 같으면은 뭐 꽤 돈도 좀 남길 수도 있고 이러니까 그렇게 있다가 집으로 나중에 돌아갈까라는 생각을 당연히 하게 되겠죠. 어, 굉장히 큰 심리전 효과가 발생한다. 그래서 이 많은 장면들이 여기에 호응해서 나도 나도 어, 라는 효과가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번 케르치 대교 폭발 사고로 러시아군의 기강 상태가 얼마나 엉망인지가 드러났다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케르치 대교 폭파 사건을 일으킨 트럭에 엄청난 양의 폭발물이 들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교량 입구에서 검문 검색을 하던 러시아군은 이 트럭을 그대로 통과시켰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러시아 본토와 크림반도를 직접 연결하는 유일한 보급로인 케르치 대교에서 현지 시각 시월 팔일 오전 여섯 시 엄청난 규모의 폭발이 발생해 최소 세 명이 사망했으며 이로 인해 크림대교 도로 구간 상판이 완전히 붕괴되었다고 타스통신이 현지 시각 시월 구일 보도했습니다. 타스는 러시아 당국의 초동수사 결과를 전하면서 이번 사고는 팔 일 새벽 다리를 건너던 대형 트레일러에 실려있던 컨테이너가 폭발하면서 발생했으며 트레일러에서 폭발은 도로 구간 옆 철로 구간에서 연료 수송용 화물열차로 옮겨가면서 피해가 더 컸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케르치 대교는 푸틴의 지시에 따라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칠십억 달러의 비용이 투입돼 건설된 십구 킬로미터 길이의 다리인데요. 왕복 사 차선의 도로교와 복선 철로가 깔린 철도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케르치 대교 폭발 직후 전문가들은 미사일에 의한 공격 가능성을 제기했었지만 러시아 측이 사고 당시 씨씨티비 영상을 공개하면서 사건은 러시아에서 크림반도로 들어가던 트레일러의 폭발에서부터 시작된 것으로 잠정 결론 났습니다. 러시아 국가대테러위원회와 연방보안국은 트럭 소유주이자 운전사는 러시아 크라스노다르 지역에 거주하는 남성으로 평소 크라스노다르와 크림반도를 오가는 운송업을 했던 인물이었다고 밝혔는데요. 남성이 우크라이나 측과 어떠한 접점도 없었던 점으로 미루어 보아 트럭 운전사는 단순히 이번 공작의 피해자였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번 폭발에 사용된 폭발물의 종류입니다. 이번 폭발은 엄청난 충격파로 도로교 상판을 수십 미터나 날려버렸고 도로교와 철도교 모두에 수개월간 복구공사가 필요할 정도로 심각한 손상을 입혔는데요. 이런 폭발물을 실은 트레일러가 교량 입구와 출구에 설치된 검문소를 아무렇지도 않게 통과하는 것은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러시아 정보당국은 이번 사건이 우크라이나 측 정보기관이 질소 비료 등 일반적으로 구하기 쉬운 물질을 이용해 저지른 공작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위험물질에 대한 검문 검색을 엉망으로 한 러시아군 군기도 군기지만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물질로 이런 엄청난 일을 당한 러시아, 당분간 바짝 긴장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사진 많이 보셨죠? 예, 케르치 대교의 에, 구간을 크림반도 쪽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굉장히 큰 불과 화염이 어, 일어나고 있는데, 이 오른쪽 다리가 어, 철도 기차가 다니는 도로, 그리고 왼쪽은 차량이 다니는 어, 그런 다리예요. 그 아래로는 또 이제 아조프해와 흑해를 잇는 이 케르치 해협이기 때문에 예, 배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겠죠. 그래서 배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이 부분은 이렇게 예, 좀 높이를 높였습니다. 그래서 이 밑으로 이제 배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했는데, 그 높이가 높아지는 그 부분의 딱 초입 부분에서 터져가지고 이제 상판이 여러 개가 내려앉았어요. 보시다시피 바로 이, 이 트럭입니다. 이 트럭이 폭발했어요. 트럭 운전사 한 명, 그 옆에 지금 에스유브이가 한 대 가고 있는데 이 에스유브이는 불행하게도 폭발에 휩쓸려서 죽은 걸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에스유브이의 남자 하나, 여자 하나, 두 명, 그리고 트럭 운전사 한 명 해서 세 명이 즉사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 트럭, 그리고 이제 뒤에 따라가는 트럭과 마주 이렇게 교차한 어, 이런 트럭들은 살았어요. 그런데 여기 이 도로 부분의 교량이 있죠. 여기 지금 이제 높아지는 부분인데 이 높아지는 부분이 시작된 초입에서 지금 바로 이 사진 찍은 직후에 이제 터집니다. 어, 그리고 여기 어, 철도 부분이 여기 지나갑니다. 이 철도 부분에 연료를 실은 기차가 지나갑니다. 그 폭발의 화염이 연료를 실은 기차에 옮겨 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 연료를 실은 기차가 지나갈 때 그때 에, 폭파 버튼을 누른 게 아닌가. 그렇게 해서 이 연료를 실은 기차에 다시 또 어, 불이 옮겨가서 철도교까지 한꺼번에 데미지를 주는 이런 공작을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터져버립니다. 터져서 화염이 확 가니까 마침 이때 연료를 실은 기차가 지나간 때문에 그 연료에 기차에 또 옮겨 붙어서 철도까지 데미지를 입었다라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정말 폭파하는 그 시점에 기차가 지나가는데 그 기차가 하필 또 연료를 실은, 기름을 실은 기차일 확률이 그 우연히, 도대체 이거는 뭐 어떻게 우연히 지금 계속 겹치는 건데 어떤 일일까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연료로 기름을 실은 기차에 불이 옮겨 붙어서 기차는 스톱했고, 어, 여기 지금 데미지를 확 입고 있죠. 그리고 상판은 이렇게 내려앉았습니다. 두 개는 에, 제대로 내려앉았고, 여기가 지금 이렇게 이제 상승하는 구간은 초입이에요. 보시다시피 교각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초입에 두 개가 내려앉았고 이 아래에 상판이 또 내려앉았습니다. 그럼 중간에 또 상, 상판이 요거 하나 있는데 이것도 지금 데미지를 심하게 입었겠죠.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왕복 그 이사선식이니까 나머지 쪽은 데미지를 입지 않고 무너지지 않은 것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큰 데미지를 입었겠죠. 그래서 지금 이 도로교 부분은 통제가 돼 있고, 그런데 철도는 움직여라 라고 지시를 하는데 이렇게 지금 이 폭압에 의한 엄청난 데미지를 입었을 텐데 이거 움직여라 그러면 이거 철도 기관차 조종사들이 이거 뭐 러시안 룰렛 하는 것도 아니고 되겠습니까? 놀라운 것은 어, 이 차입니다. 이 차가 이렇게 케르치 대교로 진입하는 과정에서 검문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검문하는 이 군인들이 열어보고 뭐 내용을 확인하고 이런 것도 없었어요. 그냥 뭐 섰다가 뭐 조금 이야기하고는 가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제 포돌락 우크라이나 대통령실 선임 고문은 자, 에프에스비가 공작한 거다. 얘들이 이 운전사가 야, 우리 말이야 에프에스비가 이런 거 줬어 하고 통행증 딱 주니까 어휴 통과. 이거 아니냐. 이게 아니면 어떻게 위험물을 분명히 위험물을 실었을 텐데 저렇게 쉽게 가냐 라고 해서 에프에스비의 공작 가능성을 딱 어, 터뜨렸어요. 그러니까 이거 어, 뭔가 좀 그럴듯하기도 하고 하니까 이제 이 에프에스비 군부 서로 간에 뭐야 하고는 지금 또 갈등이 생기는 반관계가 또 들어가는 것이죠. 저는 또 이걸 봅니다. 용천역 폭발사고 이천사 년 사월 이십이일인데 이때 그 김정일이 기차가 지나가는 어, 그 타이밍에 맞추어서 질소 비료가 실었던 기차가 폭발합니다. 질산 암모늄이죠. 쉽게 말하면 질소 비료. 그게 폭발해서 반경 일 킬로미터가 초토화되는데 김정일 기차는 살짝 지나가고 문제가 없었고 다른 열차가 완전히 그냥 어, 사상자 천사백여 명 다 죽어버렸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 기차에 다 죽어버린 그 기차에 어, 시리아에서 북한으로 와서 북한의 핵기술을 전수받고 시리아로 돌아가려던 시리아 핵 관련 기술자들이 다량 탑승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사람들이 다 죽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때 김정일이를 암살하려고 했던 그 어, 공작이 아니고 김정일이는 마침 우연히 지나간 거고 시리아 핵기술자들이 시리아로 와서 핵을 만들지 못하도록 하는 이스라엘의 작업이었다 어, 라는 것이죠. 왜냐, 이 용천역 폭발 사고가 있으려면은 이 정말 우연히 아홉 가지가 거쳐서 일어나서 김정일을 죽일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우연을 만들어낸 건 이거는 뭐 어, 하늘의 뜻이 아니라 이스라엘 모사드가 만들어낸 우연이 아니라 필연들이다 라는 평가가 있었고, 또 최근이에요. 이천이십 년 팔월 사일 어, 레바논 베이루트 항구의 폭발 사고인데 반경 오 킬로미터가 초토화되었습니다. 이거는 질소 비료의 창고입니다. 창고가 터져버렸어요. 이스라엘이 했냐? 의혹을 받았지만 조사해보니까 이스라엘은 아닌 것 같다. 어, 이 관리자가 술 먹고 뭐 이렇게 방만하다가 이제 이렇게 됐다 하는데, 이제 이걸 지금 예, 보여주는 것은 일단 군사적으로는 보급에 데미지를 주고, 그리고 지금 러시아가 핵공격, 핵공격 이러니까 니들 핵공격하면 우리 질소비료 이런 거 얼마든지 구할 수 있어. 크렘린에 터질 줄 알아. 옆에서 터질 줄 알아.
라고 하는 경고를 크렘린에 보낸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 그런 경고를 군사적으로도 보냈습니다. 보겠습니다. 이번 케르치 대교 공격은 우크라이나의 핵무기를 사용할 경우 러시아의 주요 전략시설물도 안전하지 못할 것이라는 무서운 경고의 메시지가 담긴 공격이었습니다. 케르치 대교 폭파가 있기 몇 시간 전에 러시아 서부 군관구의 전략폭격기 기지가 우크라이나군의 공습으로 파괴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이 현재 시각 시월 칠일 오후 모스크바 남서쪽으로 약 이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칼루가주 샤이코프카 공군기지를 무인 공격기로 공습해 투폴레프 이십이 엠 쓰리 백파이어 초음속 폭격기 두 대를 파괴했다고 우크라이나 오신트 소식통이 현지 시각 시월 팔일 리포트했습니다. 이번 공습은 현지 시각으로 시월 칠일 저녁 샤이코프카 공군기지가 있는 칼루가주 블라디슬라프 샤프샤 주지사가 샤이코프카 기지에 대한 공습 사실을 발표하면서 확인했는데요. 러시아 측은 두 대의 우크라이나 자폭형 무인기가 체르니히우 방면에서 국경을 넘어 약 삼백 킬로미터를 넘게 비행해 샤이코프카 기지를 강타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피습당한 샤이코프카 공군기지는 러시아 서부 군관구의 가장 강력한 공군 장거리 타격 부대 중 하나인 제오십이 근위 중폭격기 연대가 배치된 곳인데요. 이 부대는 마리우폴 지역 융단 폭격으로 악명을 떨친 부대로 피습당하기 하루 전에 키이우주의 민간인 거주구역을 공대지 미사일로 공격한 바 있습니다. 러시아 소식통들은 투폴레프 이십이 엠 쓰리 폭격기 두 대가 이륙을 위해 택싱웨이에서 활주로로 향하고 있던 바로 그 시각에 무인기가 날아와 폭격기를 강타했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이번 공습으로 샤이코프카 활주로 남쪽에서 이동하던 폭격기 두 대가 완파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우크라이나 오신트 소식통들은 이번 공습에 투폴레프 일사일 장거리 무인정찰기를 개조한 무인 공격기가 동원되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투폴레프 일사일은 길이 십사 점 삼 미터, 날개폭 삼 점 팔팔 미터, 최대 이륙 중량 육 점 이 톤을 자랑하는 엄청난 덩치의 무인기인데요. 마하 영 점 구의 고아음속으로 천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고 연료 대신 탄두를 탑재해 자폭형 무인 타격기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러시아 당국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백주 대낮에 이 엄청난 덩치의 드론이 우크라이나에서 모스크바 방향으로 삼백 킬로미터 이상 비행하는 동안 방공체계가 전혀 제 기능을 하지 못했고 전략자산이 배치된 공군기지의 자체 방공 시스템도 전혀 역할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공격은 러시아의 핵공격 위협이 점차 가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크라이나에 핵을 사용할 경우 러시아 본토, 특히 모스크바도 무사하지 못할 것이라는 우크라이나의 무서운 경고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푸틴, 이런 상황을 보면서도 우크라이나를 향해 핵을 날릴 용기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백파이어.
그러니까 이 공격이 있기 하루 전에 이 백파이어 폭격기가 키이우의 민가 지역에다가 공대지 미사일을 쐈어요. 그에 대한 보복으로 봐야죠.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백파이어 폭격기가 작전 뛰는 그 시간까지도 우크라이나 정보 당국은 다 파악하고 있다. 그래서 백파이어 폭격기가 자기 주기장에서 나와가지고 활주로를 가기 위한 taxiway를 딱 지나가고 있을 때 taxiway를 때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백파이어 폭격기가 나오는 그 시간을 미리 알고 있었다 라는 거 안 되겠습니까? 왜냐? 이건 유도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위치는 또 어디냐? 국경에서 삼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모스크바에서 크렘린에서 이백오십 킬로미터. 그런데 국경에서 삼백 킬로미터? 자, 여기 우크라이나에서 모스크바까지 직진으로 쫙 가는 딱 중간에 있는데, 그럼 여기에 당연히 방공 시스템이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덩치 큰 무인기를 에프 십육만 한 건데 두 대가 날아가는데 마하 영 점 구로 그걸 발견하지 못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날아가는 시간이 삼백 킬로미터 같으면 십칠 분 정도 날아가는데 십칠 분이면 우리 한국 공군의 오 분 대기, 삼 분 대기 긴급 발진 기체들 가가지고 미사일로 요격해도 충분한 시간이에요. 그거 아무것도 작동하지 않았고 지대공 미사일도 작동하지 않았고 정말 뭐 개판인 거죠. 활주로, taxiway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주기장에서 딱 나와서 taxiway로 들어가서 활주로로 들어가는 이 시간을 정확하게 알고 타격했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거죠. 자, 이게 이제 주지사가 우리 공군기지가 국경 쪽에서 날아온 뭔가에 의해서 공격받았다. 그런데 피해는 없다. 사상자는 없다. 뭐 이런 텔레그램 메시지를 발표한 내용인데요. 이겁니다. 이렇게 큰 거 십사 점 삼 미터 에프 십육만 한 겁니다. 알씨에스는 에프 십육보다 더 크겠죠. 이런 거 두 개가 날아왔는데 못 봤다. 자, 그래서 질소 비료 이런 거, 어, 질소 비료뿐만 아니고 일상생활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폭발물 가지고 또 이런 걸 가지고 우리 핵공격하면 니들 크렘린 언제든지 날려버릴 수 있다 라는 메시지를 보낸 거 아닌가 라고 생각됩니다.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